그래서 일어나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1장 26절에서 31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받도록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장 26절부터 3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받도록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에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셨으니 기록된 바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함과 같게 하려 함이라. 아멘. 제 오늘도 인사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러분을 바라봅니다. 예, 오늘도 저를 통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네. 요즘은 사람들이 자랑을 어떻게 할까요? 자랑거리 있으면, 과거에는 자랑거리가 있으면 동네방네 막 떠들고 다녔던 것 같습니다. 예전에는 아들을 낳으면 참 자랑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아들을 낳으면 그 자랑의 증표로 금줄이라는 걸 집 앞에 이렇게 쳐놨어요. 물론 그 이교도 쪽 행위나 아니면 예전 같은 유교나 이런 쪽의 관습이겠죠. 금줄이 뭔지는 아시죠? 잘 모르시는군요. 예, 아들을 낳으면 새끼줄에다가 빨간 고추와 숯을 이렇게 군데군데 군데 끼워서 문 앞에다가 이렇게 걸어 놓는 겁니다. 그러면 아, 이 집에 아들이 나왔구나라는 걸 사람들이 아는 거예요. 여자아이가 나면요? 여자아이가 나면 어떻게 했을까요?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laughs> 여자아이가 나면 뒤뜰에다가 오동나무 심었다고 합니다. 오동나무가 휘어지지 않아서 나중에 시집갈 때 그 오동나무를 베어서 가구를 만들어줬다고 그래요. 그래서 오동나무를 심었다고 합니다. 아이를 낳았을 때 남자아이는 금줄을 쳐서 우리 집은 남자아이가 낳습니다 라고 해서, 이 금줄의 의미는 자랑의 의미도 있지만 악한 영이 그 안에 못 들어올 수 있도록, 귀신이 그쪽으로 못 들어오게 하는 거죠. 약간 이교도적 행동이니까 그런 게 좀 있었습니다. 하지만 자랑거리였다는 거죠. 이렇게 자랑거리였습니다.
얼마 전에는 조선시대에 있었던 그 사진들을 이렇게 봤습니다. 그래서 자랑거리가 있을 때, 아들을 낳았을 때 자랑거리는 부모가 어떻게 하고 다녔냐 이렇게 봤더니, 그때는 한복을 이렇게 입고 다녔잖아요. 여자들이 남자 아이를 낳으면 윗저고리를 위로 치켜 올리고 밑에 치마를 아래로 내려서 젖가슴이 드러내도록 이렇게 길거리를 행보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딱 봤을 때 젖가슴이 나와서 이렇게 돌아다니는 거예요. 그러면 자기는 아들을 낳았다고 떳떳하게 그렇게 하고 다니는 겁니다. 요즘 같으면 상상도 못할 이야기죠. 근데 예전에는 그랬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가 이렇게 업고 가다가 언제 어느 때도 울으면 곧바로 젖을 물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 다녔다는 겁니다. 근데 여자아이를 낳으면 또 그렇게 못했습니다. 자랑거리죠. 엄청난 자랑이라고 생각했던 겁니다. 요즘 여러분은 자랑을 어떻게 하십니까? 여러분의 자랑거리는 어떻게, 오늘 자랑거리가 있으면 전화해서 친구한테 수다를 막 떠시나요? 자랑거리가 있으면 고이고이 간직했다가 내일 만나는 누구에게 알려줘야지 하고 이렇게 하시나요? 그렇지 않죠? 곧바로 스마트폰을 꺼내서 사진을 찰칵 찍어서 나의 페이스북에, 그렇죠? 나의 카카오톡 친구들에게 온 동네방네 다 들어라. 나랑 친한 사람이나 안 친한 사람이나. 그래서 메시지를 한 번씩 쏴주죠. 또 소심한 사람은 어떡합니까? 소심한 사람은 소심한 건지 아닌지는 모르겠습니다. 사진을 찍어서 그거를 자랑하기 좀 뭐하니까 자기 방명록 메인 사진에다가 <laughs> 올려버리죠. 그래서 아, 얘가 이걸 했구나라고 사람들이 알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래서 하루에도 두 번, 세 번씩 이 방명록 사진이 바뀌는 사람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렇죠? 아마 소심해서 그런 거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들고요. 아니면 더 적극적이어서 그런가 그런 생각도 이렇게 듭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자랑을 하세요? 여러분 개개인마다 자랑하는 방법이 틀릴 겁니다. 묵묵하게 있는 사람도 있고 적극적으로 달려나가서 막 나의 자랑거리를 막 말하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내가 잘했다는 거죠. 그렇죠? 자랑하는 것은 대부분 내가 잘했다라는 것도 있고, 남들이 없는 것은 내가 먼저 가졌다, 이런 부분에서도 자랑을 하죠. 그래서 어린아이들을 보면 어린아이들은 그 자랑을 많이 하죠. 요즘 가장 인기 있는 장난감이 어떤 건지 아십니까? 이름은 잘 기억이 안 나요. 하지만 로봇인데 카드가 이렇게 있으면 로봇가 그 카드에 딱 도달하면 차로 돼 있던 게 로봇으로 딱 변신을 해요. 카드에 딱 닿는 순간. 혹시 보셨어요? 네, 여러분도 많이 늙은 거예요. <laughs> 동심의 세계를 모르는 겁니다. 지금 마트마다 아버지들이 그걸 사려고 줄을 섰는데도 못 사갖고 집에 돌아가는 경우가 참 많다고 그래요. 그래서 무슨 로봇이라고 합니다.
그게 상당히 인기 있는데 어떤 아이가 마트 한 가운데요, 쪼그리고 앉아있는 것도 아니고 과감하게 사람들이 왔다 갔다 지나가는데요, 그 카드를 놓고 차를 확 굴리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다 하면 로봇으로 탁 변하는 거를 그래서 계속 하고 있는 거예요. 한 가운데서. 왜 그렇게 하고 있나요? 자기는 남들이 갖고 있지 않은 걸 갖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계속 하는 거예요. 다른 애들은 부러워할 수 있지만 어른들은 부러워할까요? 아무도 부러워하지 않죠. 주변에 어린아이는 없고 유독 자기 혼자만 어린아이였고 다 어른이었는데 그냥 무시한 채 다 지나갔습니다. 그래도 그 아이는 나는 이거 갖고 있다고 하면서 아주 자랑스럽게 거기서 마트 한가운데서 자동차 놀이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아, 어쩌면 자랑은 자기 만족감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해봤습니다. 그래서 남들은 별로 그렇게 크게 생각하지 않는데 자기는 너무 좋아서 이것을 하는 경우가 있다는 거죠. 근데 요즘은 이것을 좀 조장하죠. 이 자랑거리를 조장하는데 어떻게 조장을 하냐면 인터넷의 광고를 통해서 아니면 TV 광고를 통해서 또 나아가서는 사람들에게 유행할 수 있도록 기업이 이것을 막 조장을 합니다. 조장을 해서 이것을 파는데 한정 판매를 한다든지 아니면 좀 비싸게 팔아서 웬만하면 못 가질 수 있도록 이렇게 하죠. 그래서 이것을 가지려고 서로 혈안이 됩니다. 혈안에 대해서 그것을 가지려고 무단히 노력을 하더라고요. 축구를 좋아하는 사람들을 보면요, 축구공을 사려고, 축구공이 그렇게 종류가 많은지 몰랐습니다. 또 축구화도 그렇게 종류가 많은지 몰랐어요. 축구화가 비싼 건 진짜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또 수집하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물론 장난감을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 장난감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우리 디오라마라고 하죠. 그 디오라마는 뭐냐면 이렇게 건담처럼 가져다가 자기가 이렇게 조립하는 겁니다. 손수 조립하는 거. 이것을 좋아해서 이걸 또 수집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TV에 보니 건담을 수집한 사람이 있었는데 그 건담 수집한 사람이 이렇게 쭉 보니까 자기가 가지고 있는 뭐 건담이 1억 원어치가 넘는다, 뭐 이런 사람도 있더라고요. 뭐 황금으로 된 건담이 있는데 뭐 3개 뭐 100개밖에 없는데 이거 하나 요만한 로봇 하나가 3천만 원입니다, 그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정말 팔릴까요? 그랬더니 아, 진짜 올리면 경매로 팔린다고 합니다. 그게 그 정도로 남들이 가지고 있지 않은 것을 가지고 있다고 자랑하죠. 근데 여러분, 그 로봇 가지고 있다고 여러분 좋습니까? 부럽습니까? 차라리 그걸 돈으로 주지. 그렇죠? 그 로봇가 가치 있는 게 아니라 그 로봇에 팔아서 돈을 우리는 더 좋아하는 거죠. 근데 그 사람들은 그 로봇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그 장난감 디오라마 로봇가 너무 좋은 거죠. 그래서 그거를 누구한테도 못 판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막 자랑을 합니다. 자랑하라는데 사실 다 자기 만족입니다. 물론 보편화된 것도 있습니다. 보편화된 거를 통해서 우리는 그것을 못 가지면 약간 속이 쓰린 경우도 있죠. 남들은 다 가지고 있는데 나는 못 가지고 있었을 때, 그때 조금 속이 쓰려요. 그러면서 그 사람들 부러워하죠. 하지만 그게 과연 부러워할 건가? 유행을 보면 예전에는 안 그랬던 것 같은데 요즘은 유행은 1년도 안 가는 것 같습니다. 옷을 보면요, 옷도 봄이나 가을을 똑같이 항상 입었는데 똑같은 재질과 똑같은 모양 이렇게 해서 한 1년은 입었는데 요즘은 봄 틀리고 가을 틀리더라고요. 그걸 가장 심하게 변하는 걸 보면 뭘 볼 수 있냐면 등산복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봄의 디자인이 틀리고요. 이 봄의 디자인 샀던 거를 비싸게 주고 샀던 거를 가을에 입어야지 하고 가을에 입으려면 이미 촌스러워져 있습니다. 새로운 디자인 나와 있다는 거예요. 작년에 그렇게 유행하는 줄 알고서 좋은 것이라고 생각해서 좋은 유행하는 캐나다 구스다운을 샀는데 오래되니까 그 디자인이 다른 디자인으로 바뀌어 있어요. 그렇죠? 그런 거 많이 느껴보셨죠? 그때는 좋다고 샀는데 지금은 완전히 바뀌어버리는. 그래서 보면 그때는 좋았지만 별것도 아닌 순식간에 지나가 버리는. 그 보면 자랑거리는 그때 잠깐이라는 거죠. 그렇죠? 근데 자랑거리는 잠깐인데 그거를 우리는 너무 부러워한다는 거죠. 너무 부러워해갖고 나도 저렇게 했으면 이렇게 한다고 생각을 한다는 겁니다. 자랑, 우린 자랑거리를 이렇게 쭉 하면서 무언가를 자랑하고 나는 뭔가 특별하게 잘하는 게 없나? 늘 이런 거를 고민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나는 어떤 걸 잘할까? 그걸 고민해서 그걸 잘해서 남들한테 뽐내기도 원하고 그거를 사용받아서 하나님께 더 높이 더 귀하게 쓰임받으려고 노력을 하죠. 그것도 맞는 것 같지만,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 세상에서 그렇게 좋은 걸로 잘하는 걸로 하나님은 사용하지 않는다고 말을 해요. 하나님은 그렇게 좋은 걸로 사용하지 않고 정말 세상에서 말하는 미련한 것, 세상에서 말하는 하찮은 것, 세상에 말하는 약한 것, 세상에서 말하는 천한 것들, 그리고 세상에서 말하는 정말 저 사람은 실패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을 들어서 사용해서 정말 잘하고 자랑스러워하고 뭔가를 자랑하는 사람들을 부끄럽게 만든다라고 오늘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면 세상의 자랑거리들 이런 것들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죠. 공부를 너무 잘해서, 요즘은 공부 잘하면 모든 걸 잘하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공부를 너무 잘해서 너무 좋은 회사에 취직하고 너무 잘 살 것 같지만 하나님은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보면 25절이죠. 형제들아 너희가 부르심을 보라. 육체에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이런 사람 그렇게 많지 않답니다. 그리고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력 있는 사람도 많지 않대요. 그리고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문벌 좋은 거, 공부 잘하는 것도 할 수 있는데요. 문벌 좋다는 거는 무엇입니까? 부모님과 뭔가 물러받아서 뭔가 자기는 재벌 2세 뭐 이런 사람이 세상에 널렸나요? 아주 극소수라는 거죠. 아주 극소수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너무 사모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정말 천재적으로 똑똑한 사람, 그 사람은 이 세상에 몇 있을까 말까 하고, 정말 공부 잘하는 사람 보세요. 여러분 학교 다닐 때 전교에서 공부 잘하는 사람 몇 명 있어요? 한 명 있어요. 전교 1등 한 명밖에 더 있습니까? 전국에서 공부 잘하는 애 한 명밖에 없어요. 그렇죠? 근데 막 엄청나잖아요. 그거는 그대로 걔는 그렇게 살으라고 하세요. 그걸 부러워하고 그러세요. 그게 언제 깨지는지 아십니까? 제가 깨졌을 때는 언제였냐면 자격증 시험 볼 때 그게 다 깨졌습니다. 사실 사람들은 모두 다 1등하면 최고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자격증 시험 딱 갔는데 자격증 시험은 올백을 맞던 60점을 맞던 다 합격이에요. 60점이 커트라인이거든요. 요즘은 70점으로 좀 올라갈 때도 있습니다. 다 60점이에요. 아무리 잘해도 소용없어요. 1등 한 놈이나 60점 맞은 놈이나 합격은 다 똑같아요. 그게 다 깨져버립니다. 너무 부러워하지 마세요. 공부 잘하는 거예요. 어른들은 말씀합니다. 어른들은 50대가 되면 지식이 다 평준화된다. 다 똑같다는 거예요. 모든 사람이 다 똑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할머니들이 그러잖아요. 그놈이 그놈이지 뭐. 할머니들이 그런데요. 남자들을 보면서. 예. 여러분 너무 세상의 것들을 바라보면서 그걸 너무 부러워하지 마십시오. 부러워하지 마시고 그것을 막 나도 가지고 있다고 너무 자랑하지 마세요. 어쩌면 그런 모든 것들은 하나님이 과연 들어 써주실까? 우리는 좀 이렇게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런데 이렇게 말을 하죠. 그런 자랑이 많은 사람들보다는 27절에 보니까 그러나 라고 하죠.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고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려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고 한다.
왜 이렇게 하나님이 하실까요? 우리는 생각하기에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뭔가를 잘해서 그것을 잘 다듬어서 하나님 앞에 준비되어 있으면 하나님이 그 부분을 나한테 써준다고 생각해요. 그렇죠? 그래서 뭐 달란트 비유를 통해서 그렇게 하잖아요. 달란트를 보면 내 달란트를 잘해서 내가 이렇게 해야지 라고 하는데 해석을 좀 달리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달란트는 내가 가지고 있는 건가요? 주인이 준 건가요? 주인이 준 거예요. 내가 잘난 게 아닙니다. 내가 그것을 잘 보존하고 내가 그것을 잘 다듬는 게 아니에요. 그냥 주인이 그냥 준 거예요. 그것을 인정하고 내가 하나님을 따를 때 하나님이 그 부분에서 세워주시는 거지. 내가 잘나서, 아니 내가 이 부분을 잘하니까 이거를 잘해서 정말 잘 다듬어서 하나님께 쓰임 받아야지 라는 것은 어쩌면 약간 성경적이기보다는 좀 애매한 상황이 있습니다. 성경에선 대부분 그래요. 자기가 자랑할 것, 자기가 잘하는 것, 이 부분을 들어 써주었으면 좋겠는데 하나님은 사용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전혀 그거의 능력도 없고 그게 별것도 없고 나약하고 그런 사람을 들어서 오히려 사용해서 그런 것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부끄럽게 만든다라고 합니다. 왜 하나님은 이렇게 하실까요? 왜 하나님이 이렇게 하시냐? 오늘 29절에 해답이 나와 있죠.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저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해 봤습니다. 예전에 뭔가를 잘해서 하나님께 나한테 쓰임 받아야지 하고서 잘 준비했습니다. 물론 그걸 가지고 쓰임을 받았어요. 쓰임을 받았는데 쓰임을 받아서 정말 잘 이루었습니다. 잘 이루었는데 그 일이 끝나고 나서 야, 내가 이렇게 했더니 정말 이렇게 하나님이 쓰임 받고 이렇게 좋아졌구나 라고 고백을 하고 있더라고요. 결국 뭐가 우선이 됐냐면 내가 잘했더니 하나님이 나를 사용해서 내가 이렇게 승리했구나, 하나님께 감사해야지 라고 했지만 그 내면에는 뭐가 있냐면 내가 이렇게 해서 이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냥 다 주신 건데 내가 드러났네? 라는 그런 생각이 자꾸 드는 거예요. 그것처럼 하나님은 그러는 겁니다. 너무 잘하는 부분이 있으면 그 잘하는 사람을 들어서 세워서 썼더니 하나님께 감사하기보다는 내가 원래 이걸 잘했기 때문에 잘 할 수 있었다는 겁니다. 당연하게 생각하는 거고, 그러면서 하나님의 권위가 약간 떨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그런 것을 원하지 않으시고 하나님 혼자 스스로만 높임 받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아무리 미련하다 하더라도 하나님 그 사람을 이렇게 들어서 써서 사용되었을 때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데 내가 하나님 앞에 사용됐어요. 그럼 내가 자랑할 수 있는 거는 아무것도 없어요. 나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데 어떻게 이렇게 했지? 기적이야. 하나님께서 나를 사용하신 거야. 그래서 가끔씩은요, 나 이거 잘합니다 하고 막 이거 막 나 이거 하게끔 해주세요 막 하면 가끔씩은 안 돼 하고 이렇게 <laughs> 제가 이렇게 저지할 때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드러나는 게 아니라 자신이 너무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실수할 수 있는 경우가 참 많이 있기 때문이죠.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의 모든 것들을 잘하는 부분을 들어 쓰는 게 아니라 아주 약한 부분을 들어 쓴다는 거예요. 그래서 당신은 높아지기를 원하신답니다. 당신이 높아지기를 원하시고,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내 자신이 사용받은 사람이 하나님을 이렇게 자랑하고 하나님을 높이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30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셨으니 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창조하셨고, 또 하나님은 예수님도 이 땅에 보내셨고, 그 예수님을 보내신 이유는 우리가 예수님 안에 이렇게 거하시는, 우리 안에 예수님이 거하셔서 우리가 거룩하게 되고 지혜롭게 되고, 뭐 지혜가 없었던 사람입니다. 근데 지혜롭게 되고, 우리가 의로운 사람들이 아니죠. 의로운 사람들은 없습니다. 사실 의로운 사람은 거의 없는데 예수가 우리 속에 들어오니까 내가 의로운 사람이 되고, 예수님이 나한테 들어오니까 나는 거룩한 사람이 아니었는데 거룩한 사람이 됐고, 예수님이 나에게 들어오시니까 나는 원래 구원받을 수 없는 존재인데 구원받은 사람이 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나는 아무것도 한 게 없는 겁니다. 사실은 아무것도 한 게 없는 거예요. 내가 여기에 앉아 있는 것도 예수님이 나를 만져주셔서 나를 이쪽으로 이끌어줬기 때문에 내가 여기 앉아 있는 거지, 사실은 내가 내 힘으로 여기 와서 앉아 있는 것, 그거는 조금 힘듭니다. 그거는 조금 힘들어요. 와도 말씀도 들어오지 않고, 그렇죠? 와도 애매한 상황이 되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로 왔을 때 모든 게 바뀐다는 거죠. 그래서 마지막 절 31절에 나와 있습니다. 기록된 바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무언가를 자랑하려고 한다고 하면 그것은 내가 잘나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한테 준 거기 때문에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걸 주셔서 내가 이렇게 할 수 있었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거, 이게 자랑이라는 거예요. 이게 자랑이기 때문에 이 자랑을 많이 하라는 겁니다. 이 자랑을 많이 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날까요? 내가 교회 다니는 것도, 그리고 내가 좋은 직장을 가지고 있는 것도, 내가 자격증을 딴 것도, 내가 공부를 하고 있는 것도, 내가 건강한 것도 다 하나님이 줘서 나한테 이렇게 됐다고 사람들한테 이렇게 선포하고 다닌다면, 여러분이 굳이 사람들한테 가서 교회 다니세요 라고 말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미 하나님이 드러났기 때문에. 근데 우리는 인위적으로 자꾸 전도를 하려고 하죠. 그게 아니라 나는 지금 내가 하는 일, 내가 하는 모든 것, 내가 하는 건강, 내가 하는 지식, 내가 하는 직업, 모든가 하나님께서 나를 이쪽으로 보내주셨다라고 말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높이시는 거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잠깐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면 그렇습니다. 여러분, 세상 가운데 나는 실패자 같습니까? 나는 쥐뿔도 없는 것 같고, 나는 뭐 별거 없는 것 같고, 또 아무리 결혼하려고 결혼도 안 되고, 직장도 안 가져지고, 자격증도 안 따지고, 회사 가면 회사에서 맨날 두들겨 맞고, 그렇죠? 찐빠 맞고, 학교 가면 학교에서 맨날 왜 이렇게 공부는 안 되는지, 저 인간은 왜 이렇게 공부 잘하는지, 나는 아무리 해도 안 되는데 저 인간은 어떻게 해서 저렇게 공부를 잘하는지, 그런 생각이 드세요? 오늘 하나님 말씀하세요. 그런 우리를 들어 쓰시겠다고. 여러분, 인생의 패배자처럼 그렇게 있지 마십시오. 인생의 패배자처럼 있는 게 아니라 언젠가는 하나님께서 나를 들어 써주시기 때문에 그것을 기다리는 삶. 하나님께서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소중하게 여기시기 때문에 여러분이 뭔가를 이루려고 하기보다는 나의 없는 부분, 나의 나약한 부분, 그것을 버리려고 하지 말고 잘 간직해 보십시오. 내가 뭔가를 잘나서 뭔가를 잘하기 위해서 그렇게 막 머리 뒤밀고 막 하기보다는 내가 아주 나약한 거 있잖아요. 아주 나약한 거, 아주 나약하고 다른 사람 다 가지고 있는데 나는 없는 거 없어서 제발 이 단점 좀 나한테 없으면 좋겠는데 그게 나를 항상 걸고 넘어진다면 하나님은 그 부분을 들어서 여러분을 사용하실 겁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겁니다. 한 가지 고백을 하고 마치려고 합니다.
무언가를 막 하려고 했었던 때가 있습니다. 너무나 무언가를 하려고 했었던 때였습니다. 그 무언가는 사실은 사역지를 제가 옮기려고 했었던 때였습니다. 사역지를 옮기려고 하는데 아무리 기도하고 아무리 하나님 나의 자리를 인도해 주십시오, 저는 이런 것도 잘하고 이런 것도 잘하고 이런 것도 잘하고 사람들한테 막 홍보도 하고 그래서 이런 자리를 좀 원합니다라고 그렇게 했는데 절대 사역 자리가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막 속이 쓰리고 어떻게 하지를 못해서 주위 사람들은 왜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는데 왜 사역을 안 하고 있냐고 하고 막 그렇게 하는데 나는 미치겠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늘 했던 기도가 제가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예. 또 지하에 들어가서 무릎 꿇고 하나님 저한테 왜 이러세요? <laughs> 왜 이러시는 겁니까 도대체? 나를 사역자의 길로 가게 했으면 나를 어떻게 책임져 줘야 될 거 아닙니까? 하고 또 하나님께 따졌습니다. 근데 하나님 뭐라고 했는지 아십니까? 아무 말씀 안 하셨어요. 뭔 말씀 하실 줄 알았는데 아무 말씀 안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몇 날 며칠이 지나고 속이 쓰릴 대로 쓰리고 이제 속이 쓰리고 뒤틀리지도 그런 마음도 안 들어요. 그런 마음도 안 들고 에휴 나도 모르겠다 하고 완전히 손 놔버리고 이제 목숨이 이 선이 있다면 이 선에서 간당간당간당간당간당하게 매달리고 있는 거예요. 조금 있으면 여기 뚝 떨어져요. 목숨이. 여기서 깐당간당 숨이 꼴딱꼴딱꼴딱 넘어져요. 조금만 지나면 이 숨이 꼴딱 넘어가게 생겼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다 놔버립니다. 그 상황이 되면 아휴 모르겠다 탁 놔버립니다. 그때 하나님이 역사한 줄 믿습니다. 예, 아멘 하기가 싫으신가 봐요. 난 그렇게까지는 가기 싫습니다. <laughs> 근데 하나님이 그렇게 역사하신다니까요, 여러분. 하나님 그렇게 역사하십니다. 여러분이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있을 줄 모릅니다. 또는 잘 나가는 사람도 있을 줄 모릅니다. 잘 나가고 있다면 이렇게 해준 것은 하나님 덕분입니다 라고 고백하시고, 정말 숨이 꼴딱꼴딱 넘어갈 상황이라면 지금이 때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아니면 내가 뭔가를 하려고 막 그렇게 열심히 노력하신다면 아, 조금 더 내가 더 내려놔야 되는구나 라고 그것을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그때 하나님이 여러분을 기적적으로 가장 낮은 우리를, 가장 약한 우리를, 세상에서 봤을 때 천한 우리를, 세상에서 봤을 때 없는 우리를 사용하셔서 세상에 위대한 것들, 세상에 있는 무언가를 부끄럽게 하시려고 우리를 사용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렇게 사용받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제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청년 지체들이 세상에 살면서 항상 아버지 하나님 실패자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사용하기 위해서 나를 다듬고 있구나라는 것을 깨닫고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자신들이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개입해 주실 것을 우리가 늘 기대하고 또한 바랍니다. 주님, 우리의 힘을 빠지게 하시고 주님께서 우리의 힘이 되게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